성의 되었으므로 제328회 하동군의회 임시회 제1차 산업건설위원회를 개의합니다. 오늘 의사일정은 하동군 먹거리 기본 조례안 등 총 4건에 대하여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하동군 먹거리 기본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조례안을 발의하신 존경하는 우리 김혜수 의원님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혜수 의원입니다. 오늘 산업건설위원회에서 하동군 먹거리 기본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지역 먹거리 계획 수립, 시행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의 농업, 농촌 및 식품산업기본법이 개정됨에 따라 하동 국민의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도록 기본적인 상황을 정함으로써 하동군의 지속 가능한 먹거리 선순환 체계를 확립하고 하동 국민의 먹거리 보장을 실현하고자 하기 위함입니다. 주요 내용은 안 제1조, 제2조의 조례 제정 목적 및 정의에 관한 사항, 안 제3조, 제4조의 군수의 책무 및 다른 조례와의 관계에 관한 사항, 안 제5조, 제6조의 먹거리 종합계획의 수립 및 실태조사에 관한 사항, 안 제7조부터 제13조까지 먹거리위원회 설치 및 기능, 구성, 운영에 관한 사항, 안 제14조의 재정지원에 관한 사항입니다. 다음은 참고사항입니다. 관계법령은 농업, 농촌 및 식품산업기본법이며 기획예산과 농산물 유통과와 협의를 하였습니다. 조례안 예고는 2023년 12월 12일부터 12월 19일까지 실시하였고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 집행기관 의견 수령 또한 2023년 12월 12일부터 12월 22일까지 실시하였으며 담당 부서인 농산물 유통과에서는 재정 등의 의견을 제출하였습니다. 하동군 먹거리 기본 조례안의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혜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제출 안건에 대한 전문위원회 검토 보고가 있겠습니다.
예, 전문위원 김진규입니다. 의안번호 제2호 하동군 먹거리 기본조례안에 대한 검토보고입니다. 먼저 검토 경과입니다. 2023년 12월 12일 김혜서 의원의 6분의 의원으로부터 제출되고 2024년 1월 19일 회부되어 금일 당 위원회에 상정되었습니다. 제안 이유 주요 내용 참고사항 등은 기배부해드린 검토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페이지 검토 의견입니다. 본 조례안은 먹거리 생산과 소비의 선순환 경제를 확산시키고 먹거리 보장 및 지속 가능한 먹거리 환경을 조성하고자 지역 먹거리 계획 수립 및 이에 대한 지방자치단체 지원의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 및 종합 검토 결과를 살펴보면 상위법인 농업, 농촌 및 식품산업기본법 제23조의 3에 따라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지역 먹거리 계획을 수립 시행할 수 있도록 함으로 인해 지속 가능한 먹거리 기본권 보장 및 먹거리 공공성 확보를 위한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는 사항으로 판단되어 조례 제정은 타당하다고 판단됩니다. 아울러 조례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먹거리 보장 및 지속 가능성 제고를 위한 다양한 방안과 같은 법 제23조의 3에 따라 취약계층 등에 대해서는 식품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한 정책을 구체적으로 수립 실행하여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검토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본 안건에 대하여 질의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질의하실 의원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합니다. 다음은 토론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하실 의원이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을 종결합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에 대하여 원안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익 없으십니까? 예, 이익 없으므로 하동군 먹거리 기본 조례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김혜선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2항 하동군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허식 건축과장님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축과장 허식입니다. 하동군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입니다. 건축법 시행령이 2023년 9월 12일 개정됨에 따라 상위법령 개정에 따른 인용 조문을 정비하여 법령 적합성을 확보하고자 함입니다. 주요 내용은 1조 등의 확보를 위한 건축물 높이를 높이 9m에서 10m로 완화하는 안입니다.
참고사항으로 관계법령은 건축법 시행령 86조 1조 등의 확보를 위한 건축물의 높이 제한 내용이고 입법 예고는 23년 11월 16일부터 12월 6일까지 20일 이상 공고하였습니다. 제출 의견은 없습니다. 23년 12월 19일 의원 간담회를 실시하였고 12월 27일 조례규칙 심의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심의 결과는 원안 가결되었습니다. 규제심사 및 성별 영향 분석 평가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2페이지 하동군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 안입니다. 하동군 건축조례 일부를 다음과 같이 개정한다. 제28조 1항 제2호 및 제3호 중 9m를 각각 10m로 한다. 부칙 이 조례는 공판 날로부터 시행한다. 3페이지 신구조문 대비표와 4페이지 관련 법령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허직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제출 안건에 대한 전문위원회 검토 보고가 있겠습니다.
예, 전문위원 김진규입니다. 의안번호 제9호 하동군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검토보고입니다. 먼저 검토 경과입니다. 2024년 1월 19일 하동군수로부터 제출되고 당일 회부되어 금일 당위원회에 상정되었습니다. 제안 이유, 주요 내용, 참고사항 등은 기배부해드린 검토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4페이지 검토 의견입니다. 본조례안은 건축물의 층고가 높아진 현실을 반영하기 위해 1조 등의 확보를 위한 건축물의 높이 제한을 완화하는 건축법 시행령이 개정됨에 따라 조례를 일부 개정하는 사항입니다. 주요 내용 및 종합 검토 결과를 살펴보면 1조 등의 확보를 위한 건축물의 높이 제한 완화로 인해 전용 주거지역이나 일반 주거지역에서 건축물을 건축하는 경우에는 종전에 정북 방향의 인접대지 경계선으로부터 높이 9m 이하인 부분은 1.5m 이상, 높이 9m를 초과하는 부분은 건축물 각 부분 높이의 2분의 1 이상을 띄우도록 하던 것을 앞으로는 높이 10m 이하인 부분은 1.5m 이상, 높이 10m를 초과하는 부분은 건축물 각 부분 높이의 2분의 1 이상을 인접대지 경계선으로부터 띄우도록 하는 것으로 조례 개정은 타당하다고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검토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본 안건에 대하여 질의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 안 계십니까? 예, 박희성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가장 설명도 안 드렸습니다. 박희성 의원입니다. 주요 내용에 그 안제 28조 2호 및 3호 높이 9m, 10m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강화입니까? 완화입니까?
완화 조례입니다.
완화가 됩니까?
네.
저는 강화로 보는데 더 낮아져야 완화가 되는 거잖아요.
이 부분은 지금 1조 등을 확보를 위한 건축물 높이 제한을 완화하는 사항입니다. 지금 현행이 9m 부분으로 되어 있고, 이걸 9m가, 높이가 건축 높이 9m가 되면은 1.5m 이상을 띄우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지금은 이제 10m로 1m 높여서, 그러니까 1m 높여도 1.5m도 유지하는 그런 상황이니까 완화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지금 이 부분은 주위에 어떤 조망권을 피해를 보는 분에 대한 그런 내용 아닙니까? 이게?
조망권하고는 특별히 관계없습니다. 1조권입니다. 왜냐하면 해가
그 1조가 보면 그와 유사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 부분은 별개로 생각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동해에서 서로 해가 이렇게 뜨고 지기 때문에 북쪽이 그늘이 많이 지는 부분을 좀 완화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설명 잘 들었습니다.
네, 박희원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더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합니다. 다음은 토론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하실 위원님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예, 토론하실 위원님 안 계시므로 토론을 종결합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에 대하여 원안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하동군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의사일정 제3항 하동군 특별교통수단 등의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임종문 안전교통과장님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교통과장 임종문입니다. 하동군 특별교통수단 등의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정 이유입니다. 교통약자법 시행령 및 동법 시행규칙이 개정됨에 따라 휠체어를 이용하는 중증 보행장애인의 이동 지원을 개선하고 특별교통수단의 운영시간, 이용 대상 등을 전국적으로 일원화하기 위함입니다. 주요 내용입니다.
가 안 제10조 제2항 제3호가 신설됨에 따라 특별교통수단 등의 이용 대상자를 65세 이상의 자로서 장기요양 등급 1등급부터 3등급까지 판정자가 추가되었습니다. 나 안 제14조 제1항 특별교통수단 등의 운영시간 개정은 기존 상시 운영에서 매일 24시간 운영으로 변경하고자 합니다. 다 안 제17조 1항 특별교통수단 등의 운행지역 개정으로 특별교통수단의 운행지역은 기존 하동 관할지역과 인접생활권으로 한다 해서 경상남도 관할지역과 경계를 접하는 지역, 인근 특별시로 개정. 라 안 제18조 이동지원센터의 설치 및 운영과 관련하여 제1항 1호부터 7호까지 각호 부분 개정하였습니다. 참고사항입니다. 관련 법령은 교통약자 시행령 및 교통약자법 시행규칙입니다. 그 밖의 사항으로 입법 예고는 2023년 12월 8일부터 12월 29일까지 군 공보 홈페이지 게시판 등을 통해 하였으나 제출 의견은 없었습니다. 성별 영향 분석평가는 분석평가 항목별 점검 결과 교통약자의 이동편의증진법 제2조 제1호에서 교통약자는 영유아를 동반한 사람으로 정의하고 있어 안 제10조 제2항 제1호 영유아를 동반한 사람으로 수정하고 특별교통수단 관련 근무자가 교통약자의 성별, 연령별, 장애 정도별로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 유형별 특성과 요구도 차이를 인지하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안 제20조 2항 제5호 교통약자의 유형별 특성 및 성인지 교육을 신설하였습니다. 조례안 및 신구문 대조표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하동군 특별교통수단 등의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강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제출 안건에 대한 전문위원회의 검토보고가 있겠습니다.
전문위원 김진규입니다. 의안번호 제10호 하동군 특별교통수단 등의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검토보고입니다. 먼저 검토 경과입니다. 2024년 1월 19일 하동군수로부터 제출되고 당일 회부되어 금일 당위원회에 상정되었습니다. 제안 이유 주요 내용 참고사항 등은 기배부해드린 검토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7페이지 검토 의견입니다. 본 조례안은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법 및 같은 법 시행령 등의 개정에 따라 그 개정사항을 반영하여 현행 조례의 미비점을 개선 보완하고자 함입니다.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첫째, 안 제10조에서 기존 특별교통수단 등의 이용 대상에 65세 이상의 자로서 장기요양 등급 1등급부터 3등급까지 판정자를 신설하여 이용 대상자를 확대하였으며, 둘째 안 제14조에서 특별교통수단 등의 운영 등에서 교통약자의 이동편의 증진법 시행령 제14조의 3에서 특별교통수단의 운행시간을 매일 24시간으로 할 것으로 개정되어 반영하는 사항입니다. 셋째 안 제17조에서 특별교통수단 등의 운행지역을 하동군 및 경상남도 시군의 인접 광역자치단체 등으로 확대함에 따라 현재 지역 간 특별교통수단의 환승, 연계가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아 교통약자의 장거리 이동 지원에 대한 한계 문제를 해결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넷째 안 제18조에서 이동지원센터의 설치 및 운영은 상위 법령에 군수는 특별교통수단을 이용하려는 교통약자와 특별교통수단을 운행하는 자를 통신수단 등을 통하여 연결하여 주는 이동지원센터를 설치하여야 한다고 필수사항으로 규정하고 있어 개정하는 사항입니다. 종합 검토 결과 본조례안은 상위 법령의 개정에 따라 특별교통수단에 대해 전국적으로 통일된 운영시간, 이용 대상자 등을 규정함으로써 교통약자의 불편과 이동권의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데 기여하려는 것으로 조례 개정은 타당하다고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검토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본 안건에 대하여 질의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합니다. 다음은 토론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하실 위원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토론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토론을 종결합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에 대하여 원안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하동군 특별교통수단 등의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과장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4항 하동 야생차 박물관 관리 및 운영조례안을 상정합니다. 과장님 잘해주십시오. 본건은 작년 7월 19일 제323회 임시회 제1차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조례 내용에 대한 추가 검토를 위해 보류된 안건으로 담당 과장의 제안 설명과 전문위원의 검토 보고 그리고 질의가 있었으므로 오늘은 바로 토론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하실 위원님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혜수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clears throat> 저희가 지난 임시회 때 우리 의원님들이 이제 위원회에서 지적한 사항들에 대해서 담당 부서랑 협의도 하였고 의원님들에게 사전 보고를 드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전에 일단 이 용어의 수정 별개로 제가 이제 과장님한테 저희 지금 보면은 우리 그 위탁할 때 그 위탁 운영 신청서를 군수에게 제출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조례를 만드는 이유가 일단 우리 그 하동 야생차 유통센터가 맨 처음에 지어졌을 때 그 용도에 맞게 그 위탁이 되어도 위탁이 되고 사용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지금 조례로 정할 수는 없지만 위탁을 할 때는 되도록이면 예를 들면 우리 하동 야생차 유통센터 자체 설립 취지가 뭘까요? 어쨌든 유통을 잘 하게 만드는 우리 하동 야생차를 또 홍보도 하고 판매도 더 많이 할 수 있게끔 우리 그 녹차 농가들한테 도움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 이걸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할 때 저희가 알기로는 저희가 우리 현장점검 갔을 때도 아마 2층을 카페로 아마 위탁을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도 이런 어떤 운영 조례안도 좀 더 다듬어서 우리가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위탁을 주실 때 그 이제 과에서 우리 소장님이랑 어떤 그 녹차 유통센터에 뭐 케냐 커피를 판다거나, 뭐 예를 들면 벨기에 아이스크림 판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예를 들면 지역민과 갈등의 소지가 생긴다면은 우리가 이 예산을 승인을 해서 이렇게 막대한 예산을 들여서 유통센터를 건립을 한 것 자체가 우리 농가에 도움도 되지 않고 지역민에게 어떤 그 호응을 얻지 못하는 곳이 될 테니까 그거를 좀 그 위탁을 하실 때 우리 하동 야생차에 관해서만 판매를 할 수 있게끔 그 조건부로 해서 그 위탁을 줄 수 있게 할 수 있을까요, 과장님?
네, 그 부분은 조례 취지에 맞게 저희가 면밀히 검토를 해서 반영을 하도록 그리고
네. 그런 부분을 약속해 주신다면 저희가 일단 이 지금 조례 내용 중에 시설의 위탁 부분에 있어서 그 범위와 대상을 구체화하여 규정하고 일부 용어를 수정을 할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그 제4조의 내용 중에 제1조를 유통센터는 하동 군수가 직접 운영하거나 유통센터의 효율적인 관리와 운영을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시설의 전부 또는 일부를 위탁할 수도 있다와 제2조를 효율적인 관리 운영을 위하여 위탁 운영할 경우 법인이나 단체, 개인 등에 위탁하여 운영할 수 있으며 시설물을 위탁받고자 하는 자는 군수에게 별지 제1호 서식의 위탁 운영 신청서를 제출하여야 한다라고 구체적으로 기술을 좀 해주시고요.
네. 네네.
제3조 중에 한 번만 갱신할 수 있으며를 상위법 용어와 맞게 1회로 한정하여 갱신할 수 있으며로 바꾸는 것이 수정할 것을 제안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그 지적된 비용 측에서도 집행기관에서 수정해서 다시 제출을 했습니다.
네.
자세한 사항은 그 배부해 드린 수정안을 참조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또 하나 가장 이게 염려가 되는 거는 그 이제 용어의 어떤 수정을 하면서 우리가 보면은 여기 위탁할 때 기존에 없었던 법인이나 단체, 개인 등에라는 그 개인이 들어갑니다.
네.
이 개인이 혹시 기타 등등의 개인인 것인지 아니면 복수로 뭐 단체, 뭐 우리 법인이 있기 때문에 그 등인지는 제가 조금 이해하기가 좀 어렵긴 하나 이 개인 또한 혹시라도 위탁을 하실 때는 그 야생차의 어떤 유통센터의 홍보와 조금 더 그 지식이 있는 그런 분으로 꼭 해주실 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김혜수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김혜수 위원님으로부터 본 안건에 대해 수정안이 제안되었습니다. 동의하시는 위원 계십니까?
네.
동의하시는 위원이 계시므로 의제가 성립되었습니다. 또 다른 의견 있는 위원님 계십니까?
없습니다.
예, 더 토론하실 위원님 안 계시므로 토론을 종결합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에 대하여 김혜수 위원께서 제안한 바와 같이 수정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하동야생차 유통센터 관리 및 운영 조례안은 수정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328회 하동군의회 임시회 제1차 산업건설위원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